아니 그럼 허혈증이 아니고 풍열로 인한 병증이었단 말이야?
예.
아, 그럼 열이는 왜 그렇게 진단을 한 거야?
그래, 걔 실력이 있는 애라며.
그게
왜?
최상궁 마마님의 사주였습니다.
뭐?
최상궁 마마님이?
아니 대체 이게 무슨 소리야? 어? 아무리 싫어해도 그렇지 어떻게 그렇게까지.
수건 마마께서 점점 전하의 총애를 받을까 두려웠겠죠.
아무리 그래도, 아니 아무리 그래도 전하께 알려요.
소용없어. 물증이 없어서. 최상궁 마마님 발뺌하면 그만이야. 괜히 수건마마가 투기하신다고 전하의 총애를 잃으면 어떡해. 장경왕후께서도 그러셨다고.
그럼 어떡해요.
두 분이 지켜드리는 수밖에 없어요. 괜히 병증이 있으신 분께 말씀을 올려서 더 악화시키지 마시고요. 두 분께서 조용히 지켜드리십시오.
어떡하면 되는데?
마마님께서는 수건마마의 심신을 최대한 안정시켜 주시고요. 국화꽃으로 차로 늘 끓여주십시오. 풍열로 인한 두통에 좋습니다. 또 배즙이나 배숙, 배를 늘 올려주시고요. 몸에 열기가 생기는 것은 좋지 않은데 특히 삼남지방의 나주배는 열기를 내려줄 뿐더러 이뇨도 잘 돼 혹시 있을지 모르는 부종에도 좋습니다.
그렇게 하기만 하면 돼?
아니, 음식은 앞으로 절대 짜고 기름진 것은 드셔서는 안 되고 야채나 과일을 많이 드셔야 해. 그리고 콩이나 두부, 기름기가 적은 생선살을 많이 올려야 하고.
알았어.
그리고 마마님께서는 무슨 일이 있어도 수건마마 곁을 떠나시면 안 됩니다.
알았어.
무슨 일이 있으면 바로 제게 연통을 해주시고요.
그래.
그래도 불안하다, 장금아.
제가 알고 있다는 걸 최상궁 마마님께 알렸으니 다른 짓은 못할 겁니다.